자, 이러한 쟁점을 살펴보는 과정에 하도급법의 착각 사례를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하도급법에 대한 착각. 제가 그전에는 이랬죠. 하도급법 뭐 건설만 적용되냐, 뭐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도 했었고, 막 원도급 적용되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, 오늘의 착각 사례는 이거예요. 종합건설회사가 이 전문건설에 하도급만 맺으면 무조건 적용되냐, 이러한 걸 묻는 건데 아닌 거죠. 예. 종합건설회사 하도급과 무조건 맺으면 된다. 그게 이제 그 앞에서는 앞강에서는 그거 얘기했었죠. 규모 요건을 얘기하면서 기본적으로 하청회사가 규모가 더 작아야 된다, 중소기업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그것뿐만이 아니라 건설 하도급인 경우에는 면허 요건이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면허 요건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잘 아는 게 이번 강의의 핵심적으로 그런 거고요. 다시 한번 이제 천천히 보면 하도급법은 하청회사가 중소기업일 것 뿐만 아니라 원칙적으로 건설업자여야 된다. 즉 적법한 면허를 소지하여야만 적용이 된다. 건설업자가 건설업자한테 그 위탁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그럼 구체적으로 그게 뭔지를 꼭 숙지해라. 지난번 강의 때도 살짝 제가 맛배기로 보여는 드렸지만은 이번 강의에 정확하게 그런 부분들을 캐치업하는 게 이번 강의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.